안녕하세요. 미국주부입니다. 유튜브에서 영상을 열어보다가 광고를 하나 보게 됐는데요. 한국 물건을 미국에서 파는 그런 내용이었어요. 그래서 들어가서 보니까 이 사이트가 나오더라고요. 이 사이트는 저랑은 전혀 상관없다는 것을 우선 알려드립니다. 사이트에 들어가서 보면 제품 링크가 아마존 페이지로 넘어가는 것이 보여요. 그리고 셀러들이 다 다른 것을 보면 제휴마케팅 링크를 공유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그 중에서도 직접 하시는 것이 있을 수도 있어요. 아직 소셜미디어 어카운트가 연결이 안 돼 있는 걸 보면 만들어진 지는 오래 되지 않은 사이트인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는 한 2019년 정도가 맞는 것 같아요. 이분은 워드프레스를 이용을 하셨고요. 그리고 미국 호스팅 회사 블루호스트를 이용을 하셨더라고요. 제가 생각했을 때 그래도 잘 하셨다 생각했던 게 구글 애드센스 광고를 중간에 넣으셨는데 노출이 어느 정도 되면 차근차근 돈이 들어와요. 저도 제 사이트에 이런 광고들을 넣어봤는데 테스트로 여러 곳에 한꺼번에 좀 많이 넣어봤다가 어카운트가 정지가 되는 그런 일이 있었어요. 너무 막 노출을 하게 되면 문제가 생기니까 중간 부분이나 제 밑부분에 하나 이런 식으로 광고를 넣는 게 좋습니다. 이분은 유튜브에 광고를 노출을 시켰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보게 되었고요. 아무래도 한국 분들 타겟으로는 페이스북보다는 유튜브가 낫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사이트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. 워드프레스를 만드는 것부터 차근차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